어, 이렇게 어, 전 시간에 배운 방법대로 어, 기초 코 잡기로 이 두 코 고무단 양쪽은 세 코씩 해서 이렇게 사단을 떠줬어요. 사단을 떠준 후에 그 다음에 이제 여기가 기초단이거든요. 여기를 떠주신 후에 그 다음은 요 이제 아란 패턴이 들어가는 건데, 요 아란 패턴을 꽈배기 무늬를 넣어주기 위해서는 이제 이 기초 베이스단을 두 단을 떠줘야 되거든요. 요거 뜨실 때 여기서 보시면 패턴이 여기 네 코, 여기에서 겉뜨기 네 코, 그리고 안뜨기, 여기 지금 안뜨기 조직이거든요. 안뜨기 두 코, 그리고 요, 요 꽈배기를 만들기 위해서는 여덟 코, 안뜨기 세 코, 여기는 겉뜨기 여섯 코, 안뜨기 한 코, 겉뜨기 여섯 코, 안뜨기 세 코, 겉뜨기 여덟 코, 안뜨기 두 코, 여기 네 코, 이렇게 떠, 떠줄 거예요. 근데 요 코스대로 뜨게 되면 코수가 양쪽에 이렇게 그 균등하게 맞기 위해서 한 코를 줄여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처음에 시작하실 때 요 끝부분에서 한 코를 줄여줄 거거든요. 그래서 그거만 주의해서 끝부분이나 처음 부분이나 아무, 아무 곳에서나 한 코씩 줄여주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처음 시작이나 이쪽 부분이나 중간에서 아무데나 한 코를 줄여주시면서 요 베이스 코를, 기본 베이스 코를 떠주세요. 그래서 여기서 겉뜨기 네 코를 떠주시는데, 여기에서 처음 시작하실 때 겉뜨기 네 코, 하나, 둘, 셋. 저는 이게 처음부터 그냥 여기서 코를 줄여줄게요. 줄이는 방법은 요 두 코 있잖아요. 겉뜨기 할 때 원래 이렇게 해서 이렇게 떠주잖아요. 근데 줄이는 방법은 이 두 코를 한 번에 떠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 두 코가 한 코가 되겠죠. 이렇게 해서 두 코를 이렇게 해서 겉뜨기로 그냥 이렇게 하면 한 코를 줄여주게 되죠. 이렇게. 그래서 지금 두 코를 한 코로 줄였어요. 그래서 원래 잡은 사십팔 코에서 한 코를 줄여서 사십칠 코를 만들어줬어요. 그래서 지금 요 도안에 나와 있는 패턴대로 보시면 요렇게 해서 기본 베이스 이제 네모, 그냥 네모칸은 이 안뜨기예요. 그리고 그냥 네모칸에 세로줄이 하나 들어있는 거는 겉뜨기. 도안에 보시면 설명이 나와 있거든요. 그렇게 해서 이 방법대로 쭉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 도안 보는 방법 중에 하나가, 아, 이 앞면은 똑같거든요. 그래서 페이스 기준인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일 단, 일 단은 그냥 이렇게 뚝 뜨시고, 그 다음 돌려서 짝수단, 짝주, 짝수단을 뜨실 때에는 요 도안에 있는 방법에 반대, 반대 기법으로 뜨시는 거예요. 만약에 짝수단이 여기가 안뜨기, 안뜨기로 되어 있다. 그러면은 겉뜨기를 뜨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 나와 있는 조직대로만 천천히 떠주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에서 중요한 거는 코수를 맞춰주기 위해서 처음이나 끝부분에서 한 코를 줄여주는 거, 요거 지금 알려드린 거 이 방법대로 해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방법대로 이쪽에 안뜨기 두 코, 하나, 둘, 여기 안뜨기 두 코, 그 다음에 이 꽈배기 모양은 겉뜨기 여덟 코, 이렇게 해서 겉뜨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거 이제 continental 방법이라고 해서 뜨개를 많이 해, 해보신 분들은 쉽게 하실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초보자분들도 조금 연습하시면 가능해요. 이제 이렇게 떠주시면 속도가 배로 늘어나게 되거든요. 이렇게 겉뜨기, 그 다음 여기는 안뜨기 세 코. 그래서 안뜨기는 실을 앞쪽 방향으로 돌려서 안뜨기 하나, 둘, 셋. 그리고 여기 요 조그만한 꽈배기 중앙 센터에 있는 얘는 겉뜨기 여섯 코. 그래서 세 코 세 코로 꽈배기를 만들어 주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중앙에 안뜨기 한 코, 안뜨기 한 코. 그 다음 여기 겉뜨기 여섯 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떠주시고 여기 안뜨기 세 코. 하나, 둘, 셋. 그리고 여기 겉뜨기 여덟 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기 안뜨기 두 코. 하나, 둘. 그리고 여기 마지막 겉뜨기 네 코를 떠주시면 돼요. 마지막 네 코. 하나, 둘, 셋, 넷. 요렇게 이렇게 떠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요게 지금 아란 패턴을 넣기, 넣기 위한 꽈배기 모양을 만들기 위한 기초 단이에요. 그리고 짝수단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페이스 쪽에서 보면은 겉뜨기, 안뜨기예요. 그러면은 얘는 그냥 뒤로, 짝수단 뒤로 돌렸을 때는 여기 나와 있는 조직대로 뜨시면 돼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요게 안뜨기는 이렇게 매듭이 있고 겉뜨기는 이렇게 브이표가 되어 있다고 그랬죠. 그 요 방법대로 그냥 쭉 떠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얘는 겉뜨, 안뜨기인데 겉뜨기 뜨고 겉뜨기인데 안뜨기 뜨고 이런 게 없이 그냥 페이스 조직대로 쭉 떠주시면 돼요. 그래서 한 단 똑같이 동일하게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쭉 그냥 얘는 특별한 기법 없이 어, 이거 지금 첫 단 뜬 것처럼 쭉 떠서 다시 와주세요. 그리고 그 다음 삼 단째부터 도안에 나와 있는 요 꽈배기 모양을 떠볼게요.
이렇게 해서 지금, 음, 아까 저, 설명드린 대로 기초단을 쭉 떠줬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이제 여기 떠주시면서 꽈배기 뜨는 방법을 배워볼게요. 여기에서는 지금 이제 얘가 여덟 코인데 요 네 코를 기준으로, 어, 이 네 코를 기준으로 이쪽 일, 이, 삼, 사가 있으면 삼, 사를 위쪽으로 올려서 교차해서 떠주고, 그 다음에 오, 육, 칠, 팔에서는 오, 육을 위쪽으로 교차해서 떠주시면 돼요. 뜨면서 배워볼게요. 지금 여기에서 이제 처음 시작했던 겉뜨기 네 코 하나, 둘, 셋, 넷 떠주시고, 여기 안뜨기 두 코 하나, 둘 이렇게 왔어요. 그 다음은 이제 여기 꽈배기를 떠주는 건데, 여기 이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코를 기준으로 떠주는 건데, 요 네, 여덟 코를 반으로 나눠서 네 코, 네 코로, 네 코, 네 코로 교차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모양이 물결처럼 올라가기 위해서는 이쪽 일, 이, 삼, 사 중에서 일, 이가 뒤로 가고 삼, 사가 앞으로 와야 돼요. 그래서 요 꽈배기 바늘을 이용해서 뜨시면 되는데, 요게 없으시면 그냥 이렇게 약간 기, 요 정도 길이의, 어, 약, 작은 막대기 그런 걸 이용하셔도 괜찮아요. 작은 바늘 요런 거. 그래서 일, 이 번이 뒤로 가고 요렇게 뒤로 가고 삼, 사 번이 앞으로 올라와야 돼요. 그래서 얘가 삼, 사 번을 요렇게 먼저 떠주세요. 삼 번, 사 번 떠주시고, 그 다음에 바로 요 뒤로 갔던 순서대로 그냥 일, 이 번을 떠주시면 돼요. 일, 이 번, 그 다음에 일 번 떠주고 이 번 떠주고, 그러면 요렇게 요 모양 교차 무늬가 나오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오, 육, 칠, 팔인데 오, 육이 앞으로 가고 삼, 오, 육, 칠, 팔이 뒤로 가는 모양이에요. 그래서 요렇게 양쪽으로 벌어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오, 육을 요렇게 걸어서 앞으로 남겨주시고 칠, 팔 번을 먼저 칠 번, 팔 번, 그리고 다시 오 번, 육 번 이렇게 떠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대로 얘를, 어, 놓여져 있는 코를 이렇게 막 뒤집으시면 안 되고 이 상태로 요렇게 와서 바로 그래서 일 번, 이 번 떠주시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떠주시고, 그 다음은 이제 중간에 시접코, 중간에 안뜨기 세 코, 시접코가 아니고 사이코, 안뜨기 세 코 떠주고, 그 다음은 이제 온리 꽈배기 하나하나인데 얘도 모양이 보시면 얘랑 비슷하게 중간에 이제 한 코만 들어갈 뿐이지 이렇게 일, 여섯 코를 가지고, 어, 꽈배기 모양을 만드는 건데 세 코, 세 코를 분리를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세 코인데 이쪽은, 어, 일, 이, 삼이 뒤로 가고 사, 오, 육이 앞으로 가고, 여기서는 또 반대로 여기랑 동일하게 일, 이, 삼이 앞으로 가고 사, 오, 육이 뒤로 가는 방법이에요. 그러니까 요거와 동일해요. 코수만 틀리고 어, 요게 지금 중간에 사이코가 하나 들어가는 거 그것만 틀려요. 그래서 여기에서 하시면 여기서 세, 아까 여기서는 두 코씩 했잖아요. 여기는 세 코로. 그래서 일, 이, 삼 번이 이렇게 뒤로 갔죠. 그리고 오, 육, 칠, 팔 번이 앞으로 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바로 일, 이, 삼 번, 사 번, 사, 오, 육 떠주고 그 다음 뒤에 바로 일, 이, 삼이 뒤로 넘어갔죠. 그래서 일, 이, 삼을 이 상태에서 바로 옆으로 돌려서 일 번, 이 번, 삼 번 떠주시면 돼요. 그리고 요 사이에 안뜨기 한 코 떠준 다음에 그 다음 옆에 꽈배기는 반대로 일, 이, 삼 번이 위로 올라가는 거죠. 그러니까 얘와 동일하죠. 코수만 틀리고 사이 코가 하나 들어가는 거. 그래서 여기에서 일, 이, 삼 번을 꽈배기 바늘에 넣어서 앞으로 올려주고 사, 오, 육 번을 먼저 떠주세요. 사, 오, 육 떠주시고 일, 이, 삼 번을 또 앞으로 이 상태에서 그냥 요 이렇게 옆으로 돌려서 일 번, 이 번, 삼 번 이렇게 떠주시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지금 이번 시간에는 요 꽈배기 뜨는 방법을 보여, 배웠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음, 이게 위로 올라가면 앞으로 올린 다음에 일 번, 이 번을 먼저 떠주는 방식이에요. 그러니까 요거 지금 이 패턴이 이쪽에도 반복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단에서 지금 일 단에서 얘를 꽈배기를 만들어주고 나머지 이, 삼, 사, 오, 육. 육은 그냥 요, 요 조직대로 안, 겉뜨기 여덟 코, 안뜨기, 겉뜨기, 안뜨기 요 패턴대로 쭉 떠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다시 또 일, 이 패턴이 보시면 여섯 단에 이십칠 코예요. 요 패턴대로 똑같이 여섯 단에, 여섯 단에 한 번씩 첫 단에서 요 꽈배기가 반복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방법대로 요 패턴에는 열한 개의 패턴의 꽈배기가 들어갔어요. 요렇게 해서 쭉 해서 쭉 이렇게 해서 끝까지 여기까지 떠주면 도안대로 여기까지 떠주시면 되거든요. 떠주신 후에 이제 다음에 여기에서는 아까 보시면 요 이 패턴을 맞추느라고 중간에 한 코를 줄여줬잖아요. 근데 다시 이번에는 이제 여기 두 코 고무단 코수를 맞춰주기 위해서 처음이나 시작 부분에서 다시 한 코를 늘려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여기가 겉뜨기 세 코, 그리고 나머지 한 코 고무단 겉뜨기 세 코로 끝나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 패턴대로 지금 배운 방법대로 여섯 코에 이십칠 단으로 꽈배기 무늬를 열한, 열한 개를 넣어주신 다음에 여기 마지막 코에서 한 코를 늘려주세요. 여기서 늘려도 되고, 그 다음 시간에는 코를 늘려서 뜨는 방법과 여기 끝 덮어씌워 코막음 해서 마무리하는 방법, 그리고 지퍼 다는 방법을 배워볼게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요 아란 패턴 뜨는 방법을 배워봤는데 생각보다 너무 쉽죠. 그리고 요 패턴이 만들어지면서 되게 예쁘고 되게 기분도 좋죠. 그래서 요 방법은 다른 목도리나 다른 거에 많이 응용할 수 있으니까 코수를 조정하면서 모형을 한번 만들어 보세요. 다른 데 응용하셔서. 그래서 여기까지 요 바디 부분 예쁘게 떠주세요.